이제 느낌 알겠나? 오.
오.
저희는 1년 전 춘천에 토지를 사서 주말 귀촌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마당에 쓸 테이블과 의자를 만들려고요. 재단은 남편이 하고 조립은 저도 도왔답니다.
깔맞춤 했네. 미국 사람들 전원주택 많이 살잖아. stanley를 많이 써?
유튜브에는 디월트만 있던데?
아니, 그래, dewalt만 있어?
나한텐 충분한데 나는 뭐
장갑 꼈어요. 오. 할 수 있겠다.
재단에 둔 목재를 전동 샌딩기로 매끄럽게 작업했어요. 예전에 사포로 손수할 때 힘들었는데요. 샌딩기는 정말 빠르고 쉽더라고요.
와.
이게 안 한 거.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거를 쭉 눌러서 쭉 눌렀다가 이렇게 빼면 돼.
남편이 먼저 해머 드릴 시범을 보여줍니다.
아, 오케이.
배운 대로 저도 첫 해머 드릴질을 해봅니다.
그렇지.
와.
어때?
할만해.
할만해?
잘 되네.
됐어.
이번엔 임팩트 드릴 사용법을 익혀보았는데요.
이건 뭐야?
뭐 정방향하고 역방향. 그러니까 나사 박을 때, 풀 때. 드릴은 두 개가 있으면 편해.
미리 이걸로 뚫어놔서 훅 들어가긴 해.
응.
처음은 역시 쉽지 않더라고요. 처음 들어본 드릴의 진동이 저를 긴장시켰답니다.
다시 풀어줘야지.
역방향으로?
응. 아니, 이거 나사 돌리는 거 안 배웠어?
나사?
이렇게 직진으로. 응, 해봐.
남편이 손을 얹어 힘의 강도를 알려줬어요.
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. 이렇게 해서 똑바로 돼야 돼.
직각으로 넣는다고 넣었는데 또 혼나겠네요.
내가 그래서 직각을 맞추란 이유가 삐뚤어졌지. 손 조심하고. 살살해.
약간 작업대가 좀 높아 불편했는데요. 어깨 높이가 낮아지니 한결 수월하고 안정감 있어 보이네요. 이제 자신감이 좀 붙었어요. 몇 시간의 맹훈련 후 제 임팩트 드릴 솜씨 한번 보시겠어요?
그렇지. 잘했네. 이제 느낌 알겠나?
집을 만들겠다.
아니, 공구사용 교실이 생기겠어. 아니, 여자 수리공이 그렇게 또 인기래. 다시 한번.
제가 다 했어요.
오.
남편이 마무리하고 샌딩기로 한 번 더 닦아줬어요.
응?
짠!
되나 이거?
마음에 들어. 쉽더라고요.
짜잔! 제가 만든 피크닉 테이블 멋지죠?